야, <clears throat>
슈팅레인지가 서베니가.
서베니죠 선생님. 아니 서베니죠. 슈팅레인지 무슨 슈팅레인지야.
뭐, 어,
서베니가 그럼.
슈팅레인지 슈팅레인지 족밥들이 족밥들이 가는 거 슈팅레인지.
없지 않네.
서베니를 갈 그게 그 족밥들이. 음. 에란겔 하면 서베니 리폴카 도시 딱 두 개 있습니다. 서베니 리폴카.
일단 날아간 애들 있고요.
아, 세 개 있구나. 서베니 리폴카 포친키.
솔직히.
아니 간다.
어, 뒷 많이 내리네.
난 다 보신 듯 사람은 없어 보여. 아니 저기 두 마리 사람이다.
어쨌든 어 되게 되게 많이 내.
그냥 그쪽에 사람 내린 것 같아요.
아 이거 어 어, 봤다 나도. 아 이거 아 총 레스토랑에 이거 총.
총이 없는데?
아씨.
아씨, 총이 없어. 진짜.
와이카데 와이카데. 게레비는 걔는 그렇게 와우로 활발하게 얘기하다가 <laughs> 아예 말을 안 해버리네. 깜짝 놀랐네.
어씨 레스토랑에 안 들어왔어.
아 나도 나도 서베니 레스토랑 털고 싶다.
총이 아예 없다고?
아 오늘 도로마잔 잡을 것 같은데? 이씨 도로마잔 잡고 싶다. 도로마잔 내일 줄령. 아 씨발 삼 렙까지 아무것도 안 나오고 이 개족같은 새끼들 진짜. <laughs> 나 좀 아이템 좀 달라고. 아 몇 주 동안 몇 진짜 한 이 주 정도 템업이 없어. 미친 미친 게임. 아 잠깐만. 어 잠깐만요. 이게 아닌 것 같아.
아이씨.
아 근처에 있는데 이거. 아 근데 레스토랑 들어올 줄 알았는데 씨 안 들어오네.
응. 나 지금 소드 임펄스야.
아 너무 멀다. 아따. 하하 하나 못 먹었네. 아
근처에서 발자국 소리가 계속 나는데.
다시 했으면 좋겠다. 완전 완전 개 존망했는데?
어, 더럽게 안 맞는다. 어, 아이언 사이트 안 맞아.
사람 스쿼드 중 우리 하나도 못 잡은 거지?
어, 다 봇만, 다 봇만 잡았어 지금.
예, 저도 본만 지금 잡았어요.
응.
아, 근데 그 쟤 그쪽에 내렸는데 저 레스토랑 근처에 같이 내렸는데 또 어디로 사라진 거야?
그러게.
아, 근데
아, 시범님 발자국 소리구나. 응. 아, 조준기가 하나도 안 나오네. 이배율도 안 나오고, 이배율도 안 나오고.
나도 없어. 안 나와. 안 나와.
발소리? 응. 그게 아니구나.
저, 저 발소리일 거야, 아마.
함선 쪽으로 합류하자.
예. 여기도 시체가 있었네. 응. 아, 내 가방이 일 레벨이었구나.
일단 스쿼드 하나는 전멸을 시켰었고 나머지는 나머지는 뭐 본 적이 있냐?
아니. 내가 셋 잡, 넷 잡았고. 여기 삼 조끼.
내가 다섯.
전면인데?
응? 다섯? 내가 또, 나 오 킬인데?
음.
저 일
나 삼 킬.
삼 킬, 오 킬?
킬, 저 일 킬.
일 킬.
어. 다 잡았는데?
優しくその指が 終わりに触れるとき 今
그럼 사람, 사람도 있었, 사람도 있었나? <laughs>
야, 고디야, 일로 와서 빨리 이거 삼 대 그 먹어.
だ け
응?
다시.
저기.
君でもいいん だろ
가고 있어.
저기 뭐지?
う誰も
발소리?
아,
願 いを求めすぎて今だけ傷つ
얘도, 얘도 다 털, 털렸는데?
노예 쪽에 내렸었거든, 나머지 애들?
い てねねねねねいないなめく指が僕らの真実ならタンタンタン壊れ
음, 모르겠군, 모르겠어. 근데 어쨌든 가야 돼. 이거 우리 내려가야 되니까
어.
動けない
차를 찾아서 내려가든 해야겠다.
아, 저기 시체에 그거 있어요. 그거. 보급, 보급, 보급 비행, 보급 부르는 거, 비행기.
아, 비상호출?
아, 비상탈출, 비상, 예, 비상호출.
だけリサ だ
아까 무게가 없어가지고 비상호출 여기다 버려놨는데. 비상호출.
뚠뚠두루두루두루 뚠뚠두루두 뚠
쓸게요. 여기다가 그러면. 지금 쓸게요.
어, 아, 알았어, 갈게.
뚠뚠두루둔둔둔둔둔둔 뚠뚠뚠
지금 쓰고 있어요. 여기.
어, 아,
이쪽 문 열려있는데?
문 열려있죠?
배가 고파 배가 고파 얘들아 배가 고파 배가 고파 여기 이 아, <clears throat> 아 근데 벤티르조드가 살아있긴 한데 벤티르조드가 살아있긴 해서
아, 조준기도 하나도 없다.
벤티로 조드라니 굉장하군.
벤티르조드 존나 세 지금. 개쌤 패왕이야 패왕.
그래?
이건 그건 처음에 내린 스-, 사람 스쿼드 우리가 잡은 것 같은데?
그런가? 이상하네. 뭐 사람같이 생긴 놈들은 안 보였었는데. <laughs>
그러니까 저도 처음에 잡은 애들은 사람은 아니었고.
내가 너무 강해서 잡아버렸달까?
아,
어디로 갈까요?
맨션? 아니, 야스나야?
야스나야죠?
여기서 약산하는 건 너무 아까운데?
야스나야.
아예 학교?
음.
학교 옆에 있는 아파트?
아, 학교 학교 가자, 학교. 학교 가자.
학교로?
학교 가면은 로족에도 혹시 남아있으면 로족 애들도 볼 수 있고.
남아있는, 남아있는 조준기 있으면 그것도 챙겨야지. 뭐 비행 경로라. 응. 아직도 사람이 있지는 않으려나?
아, 사람 있겠지. 로족, 응, 로족에 사람 쏘고 있고.
로족에는 사람 있고요.
로족의 사람이 아이고 떨어졌다.
그럼 로, 어,
있네, 씨. 야이씨.
사람이, 사람이 안 내렸나 보네.
내리자마자 지금 뭐가 반기고 있는 거지? <laughs> 이 층에 쿵쿵거려?
저 옥상에서 지금 내려왔고요. 계단 쪽에서 지금 대기 중. 이 층 계단 있는 쪽. 수염은 저 보일 것 같고. 존보하고 있나?
그건 아닌 것 같아. 여기 삼배율.
어, 바깥쪽에 사람 있다. 지금 이십, 십오?
아. 아, 애들 지금 들어오는 중이구나, 이거. 어, 총알 날라왔어.
바깥쪽이에요?
산 쪽이야? 어? 밖에 발소리?
어, 이쪽으로 못 가. 어, 됐다.
이거 밖, 이거 바깥에서 들어오는, 진짜 바깥에서 들어오는 애들인가 보네?
음.
다시 또 들어가야 되네. 이거 로족, 로족 갔다가 쟤네 빨리 정리하고,
여기 삼렙, 삼렙 가방.
로족 가서 쟤네를 빨리 정리하고 우리 다시 들어가자.
그러려면 좀 원거리 무기가 있었으면 좋겠는데.
저 아직도 지금 아이언 사이트입니다. 어, 왜 하나도 안 보여?
삼배율 줄게, 일로 와. 축구형 이백팔십오 airdrop.
응? 이거 십오 airdrop. 멀다.
봤지?
멀다. 근데 airdrop을 저런, 저런 위치에다가 떨궈주나? <laughs>
자기장 전이라서 그런 것 같아.
아이씨, 또 왜, 왜 안 돼?
근데 로족에 애들이 많은가 보네.
됐다.
뭐 이렇게, 뭐 이렇게 총소리가 많이 들려?
어, 많다. 소리 많이 난다. 실원이 지금 거기다 떨, 아, 좀 보이는
나무 옆에
아이씨.
데다가.
떨궈줄게. 어. 어, 떨궜어.
이쪽 나무 쪽, 예. 단발로 바꿔놓고.
건너편 두 명.
어, 연막 던졌어.
여기 산.
오, 이오이 무기. 이오이 무기.
응? 근처다. 또 내려왔다. 여기? 저기 집 쪽에 있어요.
응, 알아. 집 안에 하나. 집 안에 하나.
음, 다 잡았나 보네?
발소리.
더 있다고? 다 정리된 것 같지 않아? 다 잡은 것 같은데?
아, 어, 미쳤다, 미쳤어.
아니야, 아니야, 있어.
근데 가려면 이제 슬슬 그게 차가 있던가 해야 돼서
응.
안전지대 들어가려면 저, 저기서 총소리는 계속 들리는데 아이씨, 차가 있음.
전 버려, 버려, 버려.
어, 잠깐. 어, 깜짝. 뭐야?
사건?
샷건.
여기 위인데?
샷건. 펌프? 샷건? 어, 씨발.
갔어.
아이씨, 올라갈 수가 없어.
길.
봤어요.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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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음, 사건 범위가 상당히 넓나? 아예 못 들어. 리젠 차 없나?
없어, 없어.
차고에?
암솔 뛰어.
음, 차고에 차가 없네.
아이고, 킬 달달하게 먹었다.
어, 차고에 오토바이 있다. 오토바이. 이, 이토바이밖에 없네요.
뭐 회복템은 일단 있으니까.
일단 이토바이를 타고 빠져나가야지.
아이고, 킬 달달, 킬 달달하게 먹었다.
아, 근데 파밍 되니까 진짜 수월하다. 넬줄 씨발 진짜 사, 칠십칠 트 만에 잡았는데 지금 한 삼 트? 그것도 해제 실수해서 그런 거고. 개 족밥으로. 아이고. 아, 사신, 사신 족밥으로 잡는데 이제.
어,
어, 으악, 추락기절!
아, 씨발.
바보들인가 저것들이.
추락기절이다!
어허, 필요 없네.
오토바이가 이래서, 이래서 무섭지.
Haste. 야, 마 haste랑 마이스터, mastery를 또, 또, 또 동시에 챙기라네. 아따. Changeling이고.
달라질 것인가? 붙었습니다.
바로 회복해.
음,
붕대 먹고 구상 먹어야겠네.
정말 놀라운 게 하나 있어. 나 지금까지 지배, 지배 세트 그걸 안 쓰고 있었어. 허허.
뭘, 뭘 안 쓰고 있었다는 거야?
아니, 아니, 그러니까 뭐 존나 필수적으로 써야 되는 게 있는데 세트 효과가 존나 좋은 게 생겼는데 그게 지금 그걸 안 쓰고 있었어.
음.
멍청이처럼. 그러니까 딜이 당연히 낮지, 씨발. 왜 났나 했네, 씨.
약! 바로 탔다. 다시.
아, 이 어저께도 이지랄하더만 진짜 병신이. 와, 스펙이, 스펙이 개 많이 올라와서 좀 세졌는데?
뛰어가야 되려나?
근,
회복약도 얼마 없다.
아, 또 많이 가야 되네. 이거 오토바이를 타고 가긴 타고 가야 되겠는데.
응, 타고 가는 게 나아.
가다가 차를 그러니까 릴레이 해주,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이러면?
아니야, 아니야. 니들 빨리 가. 차. 그쪽 갈 테니까.
먹고 내려서 거, 아니 저 이- 이쪽에서 종소리가 났나?
풀리지는 않아.
총소리가 났었던 것 같은데.
아저씨들 빨리 가. 차 다 가져와.
여기서 내려주시죠. 제가 더 뛰어갈게요, 안으로. 도로 쪽으로 일단 뛰어볼게요. 어, 나무, 나무 햇빛 그림자가 사람처럼 보이네.
자, 가자 가자. 밤솔 사 배율 있어?
어, 있어 있어.
쭉.
저를 주시죠, 그러면.
보디아는
제가 쓰겠습니다.
어.
그 벽 담벼락에서 떨구고 가세요. 그쪽 담벼락에, 오토바이 있는 쪽 담벼락에. 그럼 제가 먹을게, 가서.
여기 요
이빌도 하나 떠나?
이 배율은 지금 못 써요. 토미건이라.
앞에 앞에 그것도 하나 더 있네. 오토바이. 에이알 대탄 여기.
에어 대탄 남아.
오토바이가 하나 더 있었구나.
어, 앞에 도로에 바로 집 앞에 오토바이 하나 더 있더라.
그래도 안전지대가 가까워서.
우스스.
뭐 스르륵도 있네요. 스르륵에 사 배율이 있네. 음, 이 총알 그거 저기 하니까. 아, 이거 어디로 가야 되나?
아, 쉘터 있고 이게 좀
쉘터 쪽. 여기를 뭐 먹어야 될까요? 아니면 저기 앞쪽에 있는 뭐 존버집, 존버집은 이미 사람 먹었을 것 같은데?
사람이 있을 수도 있지. 근데 어쨌든 차 타고 이거는 오토바이 타고 이동을 이동을 하자.
도로에 오토바이 하나 더 있어요? 일단 뭐, 안, 뭐 자리를 먹어야 될 테니까.
그래. 거기까지 거기까지 일단 가고.
에스알 데킹 하나 더 남아. 어? 총소리?
여기 뭐 고지대니까 이쪽에서 먹고, 어디 막 집 쪽에 사람이 있을 확률이 있는데. 문 열려 있고, 존버집 쪽은 문 열려 있고요. 왼쪽 존버집 쪽은 문 열려 있고, 오른쪽은 아직 안 보이고.
뭐 문 문 다 열려 있는데 집들
예.
한 번씩 털긴 다 털어.
일단 뭐 경기 지역 박사망. 좀 너무 멋진 것 같고.
이거 일 인승이네. 씨.
아, 그래?
어? 사람 있는데?
거기 있다 집에.
예.
여기 집에.
총소리가 저쪽에서 났어요. 근데 뭐, 뭐 좀 보이지?
아, 불꽃이, 아니, 불꽃이 보였어.
아, 그래요?
응.
지금 그 옆에도 총소리 났던 것 같은데.
응.
그쪽은 나무에 가려서 안 보이고.
예, 백사십 방향 쪽은 나무에 가려서 안 보이네요. 안 보여. 근데 뭐 고지대라 여기, 여기 점, 점령하고 있어도 되지.
아니, 세, 세터 이쪽, 이쪽. 길 건너갈까, 이거? 길 건너서, 어, 길 건너서 저쪽으로 가는 게 나을 것 같긴 한데.
바로 가버리게요? 어차피 집에는 사람이 또 있으니까. 지역 밖 계속 뜨네. 보트를 지금 계속 죽나 보네, 지역 밖에서.
응.
여기다 찍어놓고.
오케이.
오케이. 어쨌든 쟤네.
이러면 계속 고지대 먹고 있다가.
음.
일 인칭 고지대가 더 불리해.
그래요?
나쁜 남자지 인간적으로.
팔각정은 사람 없는 것처럼 보여요.
아래 사람.
어.
아, 바깥에. 어, 뭐야.
어.
옆에 있다, 옆에. 백오십 방향. 그쪽 근처에요?
집 근처에 있는 건, 집 근처에 있는 건, 집 근처에 있는 건 사람인 것 같아서.
소리 백오십에서 났어요. 아, 있다. 사람 있다, 사람 있다. 백육십오에도 지금 나무 옆에 사람 있고. 어.
하나 기절? 하, 하나 또 어딨냐?
몰라, 봤어.
쏜 애랑 잡은 애랑 다른 애 같은데.
아, 다른 애.
어, 걔 볼텍션 쏘는 애는 잡았고. 근데 어차피 쟤네 와야 되거든? 조금, 좀 안,
회복 좀 하고.
음. 아닌가? 저쪽에, 쟤네가 조금, 조금 서클 바깥 아닌가? 저쪽이?
저기 있다. 힐.
파밍하러 간 거 보니까 제가 제 사람인 것 같지?
응.
아까 쏘던 애?
응.
바로 죽었지.
응.
집 쪽에.
일단 우리가 파밍하자, 저거를.
사람, 예, 딱 예.
죽었고. 세 명.
그럼 요, 요 뒤쪽에 집 쪽에, 집 쪽에도 있을 테고.
저기 집에 하나 있고.
그 회복템 뭐 있으면은 드링크만 조금 챙겨줄래?
알았어.
여기 사람이
야, 진짜 씨발 흑마 개 족박같다 진짜. 참.
집 쪽, 집 쪽에 사람이 있을 텐데
팔각정 온 사람은 없고.
팔각정은 없는 것 같고.
서로 대치 중인 상황이었던 거 보면은 뒤쪽 집인데.
음,
어? 발자국 소리가
어, 잠깐.
나야, 나.
맞는데? 어.
아니야, 그, 그 너무 먼데?
아니에요. 방향이 바꿔요. 방향, 방향이 좀 달랐던 것 같은데?
이쪽인, 씨발 이쪽인 것 같은데?
어, 밑에,
안 돼.
있네.
밑에 불, 불, 예.
아, 여기, 여기도 있네.
삼백삼십, 삼백삼십, 삼백삼십에도 있었던 것 같은데?
아이씨, 안 맞았다고?
삼백삼십에도 있었어요. 그, 예, 그쪽 나무 쪽에, 예, 그쪽, 거기 나무 밑에, 예.
여기도, 여기도, 여, 여기도 충염나지.
그러면 이제 집 쪽에 있는 하나 남았죠?
그럼 이제 집 쪽에 있는 하나.
집 쪽에 있는, 집 쪽에 있는 애 하나 남았죠?
여기 집 쪽에 하나.
어, 나무, 나무, 오른쪽 나무, 오른쪽 나무
뼈.
오케이, 오케이.
거기에. 보신네.
보시요?
네, 보시에 보, 네.
어.
다 잡았다.
보시였습니다. 마지막 하나에 있던 애는.
샷, 샷.
하...